자, 오늘 전치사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. 지난 시간에 했던 얘기 잠깐 복습하고 넘어갈게요. 전치사는 전치사와 명사 이게 두 개 합쳐서 전명구다 이렇게 하면 전치사 절반밖에 모르는 겁니다. 전치사는 명사와 명사를 이어주는 말이다, 이런 방식으로 접근해야지 전치사가 제대로 이해가 된다는 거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고요. 못 보신 분들은 꼭 가셔서 한번 보고 오세요. 오늘은 전치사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. 이번에는 전치사가 가지고 있는 의미에 대해서 말을 할 텐데 전치사의 원형 이미지라는 개념을 도입을 하면 굉장히 좋습니다. 내용은 이 두 권의 책을 제가 참고를 했고요. 음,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책들인데 어, 앞에 있는 술술 전치사는 어, 제목을 보세요. <laughs> 정말 안 사고 싶게 디자인을 했죠, 책을. 예. 일본인 사람 어, Hiroto Onishi하고 영국 사람 Paul Chris라는 사람이 두 명이 공저를 한 책인데 내용이 굉장히 좋아요. 이 책에서 제가 원형 이미지라는 개념을 제가 배우게 됐고요. 그 다음에 제가 보게 된 책이 이기동 교수님의 영어 전치사 연구입니다. 책 표지 보세요. <laughs> 정말 무슨 대학교, 대학교 출판사에서 그 만든 책 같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사람들이 안 보는 것 같은데 내용은 굉장히 좋습니다. 디자인만 어떻게 해도 참 잘 볼 것 같은데, 그죠? 자, 원형 이미지라는 게 뭐냐면 전치사를 사전에서 한번 찾아보세요. 정말 뜻이 많습니다. 그거 다 외울 겁니까? 못 외워요. 그러면 원어민들은 어떻게 그걸 다 외워서 쓰느냐? 외우지 않으니까 그걸 다 쓰는 거예요. 기본적인, 가장 기본적인 이미지에서 그 전치사가 가지고 있는 느낌이라고 보면 좋겠죠. 그 느낌에서 어떻게 이게 연상이 되는 거지, 여러 가지 뜻이 파생이 되는 거지, 그걸 감각적으로 이해하는 거예요. 다 외워서 쓰는 거 아닙니다. 자, 볼게요. through라는 전치사가 있습니다. 자, 우리나라 말에 들어와 있는 through는 see through라는 거 옷 있어요. 여름 이렇게 비치는 옷 있죠? 그거 see through라고 하고요. 한참 어, 몇 년 전에 우리가 코비드 나인틴, 코비드, 코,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drive through 했잖아요. 그 through라고 쓰는 그 표현이 through입니다. See through, 그 다음에 drive through. 여기에 들어와 있어요. 이미 우리가 쓰고 있는 단어예요. 외래어죠. 그죠? 이 through의 원형 이미지는 뭐냐? 관통한다는 느낌이에요. 관통한다는 겁니다. See through, 눈으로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. 속이 비치는 거예요. 이렇게, 이렇게 시선이 들어가는 거죠. Drive through, 멈추지 않고 그냥 지나쳐 버리는 거예요. 그 원형 이미지에서 그대로 차용해서 쓰는 겁니다. 자, 볼게요. 원래 through의 이미지는 공간적인 느낌입니다. 그래서 지나간다는 느낌이죠. 그래서 우리가 그 총상이야, 총상인데 총알이 뚫고 지나간 거예요. 그걸 관통상이라고 하죠. 영어로는 through and through라고 합니다. 앞쪽으로 뚫고 뒤쪽으로 뚫고 두 번 뚫고 나갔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through and through wound라는 말 쓰고요. 이 공간적인 개념이 시간으로도 변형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through the weekend가 있고요. On the weekend가 있습니다. On the weekend는 토요일과 일요일, 금요일 저녁부터 시작해서 일요일 저녁 사이에 어느 때인지 모르겠지만 그쯤에 그 시간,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저녁까지, 일요일 저녁까지 그 사이에 언제든 상관없이 라는 뜻이에요. 반면에 through the weekend가 되면 금요일 저녁부터 일요일 저녁 내내라는 말입니다. 왜 내내라는 느낌이 생기죠? 관통한다는 느낌이 있으니까 어느 한 지점이 아니라 관통하는 거니까 내내라는 말이 생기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공간적인 의미가 시간적인 의미로 변형이 되고 다시 이게 경험이라는 말이 됩니다. I'm through with you. 나 너랑 끝났어. 어, 볼 거 다 봤어. 이런 느낌입니다. 느낌이 좀 오나요? 내, 내가 너를 겪어봤는데 말이야. 이런 쭉 시간이 지나면서 너라는 사람을 겪어봤는데 말이야. 이제 나는 너를 다시 안 볼 거야. I'm through with you. 나 끝났어 너랑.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. 또 I've been through a lot 그러면 아, 내가 진짜 산전수전 다 겪어봤어. 이거 이런 거 다 경험해봤어. 그런 느낌이 됩니다. 이 through라는 게 공간이잖아요. 지나가는 거잖아요. 이걸 경험이라고 바꿔보세요. 이것도 경험해보고 이것도 경험해보고 많이 경험해봤어. 그래서 산전수전 뭐 다 겪어봤어. 이런 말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through가 가지고 있는 원형 이미지, 관통한다는 이미지에서 공간에서 시간으로 경험으로 이렇게 변형이 되면서 여러 가지 의미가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전치사의 뜻을 사전에 있는 걸 모조리 다 외우는 게 아니라 각각의 전치사가 가지고 있는 원형 이미지를 제대로 이해하고 그 원형 이미지에서 어떻게 의미가 여러 가지 의미가 파생되는지 그걸 연상해 보는 거예요. 이런 관점으로 접근하는 게 이 두 가지 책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책인데 어, Hiroto Onishi하고 Paul Chris 이분은, 이 두 저자는 어, 사실은 전치사보다는 동사책으로 유명해요. 어, 동사의 힘 이미지로 기른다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을 제가 먼저 접하고 원형 이미지라는 개념을 알게 되고 그 다음에 다시 이 책을 제가 보게 됐거든요. 전치사를 이 책을 읽고 나서 전치사를 이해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됐어요. 이 두 권이 진짜 전치사를 이해하는데 큰 도움이 됐습니다. 자, 오늘 전치사 두 번째 얘기인데 원형 이미지라는 개념으로 전치사를, 전치사를 접근해 보세요. 그럼 예전에 그 답답했던 그 막막하던 느낌이 해소가 될 겁니다. 정말 도움이 되거든요. 예, 꼭 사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만만치 않을 거예요. 이 두 책 끝내는 게 재미는 없거든. 안녕!